안녕하세요. 예토네 다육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흐려가지고 좀 하루 종일 좀 기분이 좀 별로였어요. 오랜만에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 얘네들이 좀 햇살을 받아야지만 이뻐질 텐데 날씨가 흐려가지고 날씨가 흐려서 얘는 우주먹이고요. 날씨가 가지고 퍼플 딜라이트, 흑법사 잘라줬어요. 옆에다 꼽아줬어요. 법사 오팔리나 빨리빨리 할게요. 얘는 이제 얘는 러블리 로즈, 덴트라잼, 살구미인 금, 살구미인 금, 아란타, 얘는 꽃기린이고요. 백봉, 입전봉, 이렇게 크네요. 입전봉 들어와서 멘도사, 얘는 멘도사고요. 얘는 발디, 로네반스, 레티지아, 얘도 레티지아 이렇게 꼽혔어요. 레티지아, 청옥, 금, 청옥, 멘도사. 얘는 연봉, 남십자성. 얘는 남십자성. 잘 안 보이죠? 얘는 남십자성. 이렇게 있고요. 얘는 모닝듀, 모닝듀네요. 얘는 수고요. 수. 방울복랑. 너는 뭐냐? 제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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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스타. 아, 잘랐네. 제스타. 리틀 뷰티. 얘는 리틀 뷰티. 눈에반스. 얘도 눈에반스. 루비스타. 루비스타네요. 이렇게 있고 옆으로 와서 그리니. 얘는 그리니. 천구지명. 얘는 천구지명. 얘는 환엽록. 환엽송록. 발음이 안 되네요. 환엽송록. 얘도 이렇게 코 폈어요. 부사. 잎꽂이도 잘 되고 있고요. 얘는 부용인 것 같은데요. 부용. 아악무. 호석 이렇게 있고요. 위에는 천대전송, 천대전송, 라일락, 라일락. 너는 뭐냐? 너는 누구냐? 몰라코네요. 몰라코. 몰라코 이렇게 크네요. 몰라코. 너는 누구냐? 핑크딥스, 핑크딥스. 얘는 프리티, 프리티. 한번 돌려볼까요? 프리티를. 프리티, 프리티. 얘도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을려심.
그림펄이래네요. 그림펄 이렇게 찍어야 되나? 그림펄 라일락이고요. 라일락 그린이 아까 했고, 그 다음에 베이비 핑거. 얘는 베이비 핑거예요. 베이비 핑거 뽑혔어요. 베이비 핑거. 도테랑 손톱이 날카로워요. 예쁘게 물들었어요. 도테랑 고요. 센세이션 돌려보자. 센세이션 마커스예요. 로신다고요. 로신다. 얘는 뭘까요? TP네요. TP가 이렇게 크네요. 늘리시나고요. 늘리시나요? 촉스, 라울, 나울아, 나울이에요. 데코룸? 얘는 데코룸. 파랑새. 잘 안 보이네요. 파랑새고요. 여기 위에도 있는데 여기는 다음에 할게요. 까라솔도 이렇게 꼽아놨고요. 까라솔 이렇게 있답니다. 이건 다음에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